여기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산의 신신예식장입니다.
와.
머리가 파풀이 될 때까지 백년해로를 제가 주례 봐드린 숫자만 하더라도 1만 4천 상에 달합니다. <laughs>
야, 카세트 테이프.
야, 세월의 흔적이 곳곳에 보이네요.
어떤 웨딩홀보다도 여기는 우리한테는 진짜 천국 같은 그런 곳이었어요.
김치, 김치 안 되면 짠지.
오늘만을 손꼽아 기다려온 이들이 있습니다. 결혼식 1시간 전 설렘과 긴장 사이를 오가는 두 사람.
좋아요? <laughs>
이뻐요? <laughs> 젊었을 땐 진짜 이뻤어요.
아우, 드레스가 잘 어울리시는데요.
최필순 이사님이 노련한 손길로 매무새를 손봅니다.
감회가 새롭네요. <laughs> 이렇게 이쁜 드레스를 못 입어봤거든요.
잘 어울려요.
참 오랜 세월을 돌아왔습니다.
우와, 이야.
38년 만에 결혼식을 치르는 벅찬 순간.
이야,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네, 천사. 진짜.
식이 다가올수록 사장님도 분주해집니다.
주례를 준비하신 거죠? 음악도 틀고 사회도 보네요.
결혼식 하객은 단 한 사람.
집사람하고 둘이서 다 하죠. 주례 물론 봐드려야죠. 청소, 주차 관리까지 해야죠. 웨딩 마치 틀어드려야 되고요. 1인 다역을 하는 거죠.
두 분이 하시는 일이 정말 많네요.
네, 이제 본업인 사진사로 변신하실 차례입니다.
메루치, 꽁치, 칼치. <laughs> 신랑이 입을 너무 벌려가 또 뭐 짜먹을 가치가 있는데. <laughs> 자, 신부 해줘요.
살짝 벌려줄게요.
더 갖다 붙이고.
너무 좋아서 그래요.
네.
또 제대로 된 이제 그 웨딩 사진을 걸어놓을 수 있게 돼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아요. 빚을 갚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장님들이 너무 좋으셔서 우리 진짜 만족하고 가는 것 같아요.
세월의 흔적이 가득한 노부부의 예식장.
여기는 얼마나 오래된 곳일까요?
그러게요.
여기가 그러니까 67년에 시작을 했으니까 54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주례 봐드린 것만 해도 1만 4천 쌍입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해.
우리 창원에서 제일 오래됐어요. 근데 돈은 제일 못 벌겠습니다.
사진값을 제외하고는 모든 것이 무료라고 합니다.
완전히 다 무료예요?
네.
그게 가능해요?
전화 바꿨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옷은 다 그냥 입혀드리고요. 드레스는 수십 불 있습니다. 새 거 입으셔도 돈을 안 받습니다.
어머.
신랑 예복은요, 턱시도, 모닝, 드레스, 샤스, 조끼, 넥타이, 신발까지 다 나갑니다.
다 있어요, 다 있어.
수많은 부부가 이곳을 거쳐갔습니다.
돈이 없어서 결혼 못하고 애태우는 분들 결혼시켜드리고 나는 사진관 하는 요량으로 사진값만 받고 해도 안 되겠나 해서 시작한 게 벌써 반세기를 훌쩍 넘었죠. 여기 3권, 2권.
뭔데 저렇게 무거워 보이죠?
우리 예식장 역사책입니다.
우와.
개업하는 그날부터 현재까지 글과 사진으로 엮어놨습니다.
대단하지 않아요? 1967년 당시에는 굉장히 화려하고 현대적인 예식장이었다고 해요.
그때는 그랬을 것 같아요. 광고를 크게 하셨는데요? 와.
저기 보이는 거 말 아니에요, 말?
이 큰 길에 마차가 지나가고 있어요.
네.
너무 신기한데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사진값 6,000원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너무 못 살아가지고 잘 사는 사람보다 못 사는 사람이 더 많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식장에 막 사진값만 조금 주면 된다 이래갖고 밀고 차고 오는 거라 해.
그때는 밤 11시까지 문 열어놔야 됐어요.
하루에 17쌍의 부부가 식을 올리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수없이 치른 결혼식이지만 늘 같은 마음으로 부부의 행복을 빈다는 사장님.
모든 정성이 고마웠던 시간이었습니다.
감동입니다.
야, 이 각박한 세태 누가 저 같은 우자에게 온정을 베풀어 주겠습니까? 고마울 따름입니다.
사장님에게도 유독 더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는데요.
결혼식 시켜드리고 나니까 신랑이만 만세를 부르는 거예요. 만세, 내 생애 최고의 날이다 하면서 얼마나 기분 좋았길래.
2011년 주례단상 앞에서 만세를 불렀다는 신랑. 어려운 형편 탓에 뒤늦은 결혼식을 올려야 했습니다.
서서 그냥 손 앞에 들고 그냥 만세! 그랬어요. 내가 그걸 세 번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놀라신 것 같더라고. <laughs> 다른 사람들은 조그만 예식장 아니면 시골 예식장 뭐 우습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웨딩홀보다도 여기는 우리한테는 진짜 천국 같은 그런 곳이었어요.
석천. 전화도 가기 전에 왜 신호도 안 간대 봤나? 오늘 또 제주도에서 결혼식 하러 여기까지 온다.
와.
뭐 세계에서 오는데 제주도야 뭐 국내 아이가. <laughs> 매일같이 해도 우리 창원 시내에서 돈은 제일 못 벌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뭐 행복합니다. 제가 너무 못 살았거든요. 많이 굶었습니다. 하루에 세 배도 굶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나 같은 사람 도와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개업했죠. 가만 생각하면 참 눈물 겨운 일들이 많았어요.
오래된 기억 속 장면들을 하나씩 꺼내보려 하는데요.
혹시 이거 뭔지 아시겠어요?
이게 뭐예요?
뭐라고 불러요, 이거?
이거 환등기. 예,
인물이 굉장히 좋아요.
사장님 젊은 시절 사진인데 저때 정말 어려웠다고 합니다.
하루에 세 대도 굶어보고 많이 굶었어요. 돈이 없어서. 1,000원짜리 밥을 사 먹고 나면 먹기 전보다 배가 더 고파요. 그 부엌을 팍 쳐다보고 좀 더 먹을 수 없을까 이렇죠. 야, 이놈아 고생 많이 했다.
가난 때문에 학업도 결혼도 미뤄야만 했습니다.
내 나이 31살이 되니까 그때는 31살부터 뭐 영감 그랬어요. 고향 사람들이 중매로 해가지고 결혼을 했죠.
첫눈에 반해봤지 뭐 완전히. 야, 저리 잘난 사람도 있나 이 세상에. 그런 식으로 느낄 정도로 야, 잘생겼다 싶더라고.
31 노총각과 10살 아래 아가씨의 결혼. 지금으로부터 무려 60년 전 이야기입니다.
저기 내 앞에 가는 게 가스가.
아이고.
진짜 옛날.
야, 갓쓴 사진은 상상을 못했는데.
그냥 살아계신 역사예요, 역사.
네.
와.
진짜 60년 전인 거죠.
예. 요 애들 전부 할매 할배 다 된 거예요.
와, 진짜 옛날 거다.
신부 집에서 겨우 올린 결혼식. 무일푼 신랑에겐 달콤한 신혼생활조차 사치였는데요.
결혼식 하고 나서는 방이 없어가 신부를 데려오지 못했지요. 그 길거리 사진사에서 20원씩 20원씩 사진 한 판에 20원 할 때 그걸 모아갖고 달새방 놔둬놓고 신부를 데려왔어요.
와.
신혼집을 장만하기 위해 운명처럼 사진기를 들었습니다.
많이 돌아다녔죠. 발바닥이 통통 부을 정도로.
고맙다. <laughs> 고맙고 고생하고 가면래.
그렇게 힘든 날들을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게 얼마예요? 5만 원.
쉼 없이 살던 어느 날.
젊을 때는 뭐 생각조차도 못 했는데 그 살다가 보니까 대장암이라 큰 병이 툭 걸리더라고요.
아이고.
2005년도에 사장님이 대장암 3기 진단을 받으셨다고 해요.
아이고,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막 앞이 깜깜하게 보는 데가 없대. 아, 이래가 돌아가시면 뭐 내가 어떻게 살겠노? 내 혼자는 살 자신이 없는 거야. 그리고 이 일 어쩌겠노 싶고 막 그렇더라고요.
주변에선 모두 가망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아내만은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맛있다.
극진한 보살핌 덕분일까 결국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내분께 감사장을 쓰셨네요. 세상에.
집안 곳곳에 아내에 대한 사랑을 가득 채워놓은 백낙삼 사장님. 지금껏 남편이 보내온 엽서만 수백 통이랍니다.
우와.
직접 전해주지 않고 우편으로 보내온 편지인데요.
백낙삼이가.
우편으로요?
최필순 여사. <laughs> 열을 써가지고 우체통에 이어가지고 마산시를 한 바퀴 돌아가지고.
완전 사랑꾼이시네요.
하트, 하트.
예.
나는 내 일생의 모든 순간들이 행복하기만 합니다. 이거 그때 억수로 어려울 때 썼네. 눈물이 나서 못 읽겠는데. 마이너스 통장이지만 전국 각처에서 모여든 수많은 손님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손을 잡아주던 그 마음에서 우리는 행복을 느낄 수 있지요.
글로는 다 할 수 없는 깊은 마음을 느낍니다.
괜찮으세요? 닦아야 되겠다. 눈물이 나서 닦아야 되겠다. 옛날 거 보니까 내가 눈물이 그리 나지. 옛날 생각하니까 고생했던 거기 생각이 떠올라서.
오늘 사장님은 아주 특별한 결혼식을 준비합니다. 한자 한자 평소보다 더욱 정성스레 써내려간 이름.
잘 썼어요.
사장님과 사모님 이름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분 성함이에요.
네.
부부의 60주년 회혼식이 있는 날.
야.
멀리서 깜짝 손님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다 대면 되나요? 네.
어?
어?
우와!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거 알지만.
What's up?
먼 걸음 하셨어, 다들.
오래전부터 병원과 학교에서 재능기부 공연을 해왔던 김진호 씨.
봉사활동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아, 대단해요, 진짜.
요즘 같은 시대에 마음만 나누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사실. 근데 어떤 공명을 했던 것 같아요. 이 두 선생님한테 내가 노래를 불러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기 때문에 굉장히 행복하게 왔어요. 네.
부부의 회혼식에 하객이 되어줄 이들도 왔습니다.
오.
그런데 갑자기 아내의 손을 잡아끄는 남편.
뭐 하시려는 거죠?
사진 찍으러 가나?
왜요? 어?
세월이 지나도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딴딴따단.
어머나! <laughs>
10년 만에 다시 걸어보는 이 길.
얼마나 감회가 새로우실까요?
뭉클하네요.
깜짝 축하를 위해 온 사람들, 오늘 여기 모인 모두가 같은 마음일 겁니다.
멋있습니까?
네. <laughs> 진짜 임금님 같으세요.
여보라. 참 60년 세월이 언제 휘딱 6년도 안 된 것 같은데 60년 세월이 흘러버렸어.
오늘의 신부가 등장하는 순간.
이야, 당신 예쁘네. 60년 전에 결혼할 때 그때 그때 당신. 이야, 예. <laughs> 결혼식 오늘 한 번 더 하자.
정말 좋아하시네요.
드디어 식장에 들어서는 그때.
손님 많다. 어디서 손님이 이렇게 많이 오셨나.
예상치 못한 얼굴들이 보입니다.
아니, 울산에서 여기까지 왔나?
깜짝 놀라셨어요.
아, 고맙네.
저는 두 분의 팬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소식을 접하고 두 분의 팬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 네, 왔습니다. 우리 젊음 어느새 기울어 갈 때쯤 그제야 보이는 당신의 날들이 가족사진 속에 미소 띈 젊은 우리 엄마 나를 꽃피우기 위해
걸음이 되어버렸던 흘린 그 시간들을 내가 깨끗이 모아서.
노래할 때 저는 우선 행복했고, 우선 두 분의 눈빛에서 그것을 다 느껴서 오늘 잊지 못할 어떤 점을 하나 찍고 간다, 내가 노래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르신처럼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꽃을 피울 수 있는 선한 영향력 있는 저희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저는 1988년 12월 11일 날 하춘자와 결혼식 올린 강윤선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한 길을 걸어가시는 선생님 참 존경스럽습니다.
사장님, 결혼 60주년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지금껏 걸어온 이 길을 앞으로도 함께 손 꼭 잡고 걸어갈 두 사람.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아줘서 고마워요.
예, 예. 120살까지 앞으로 30년 같이 갑시다.
예, 사랑해요.
이 세상 다 할 때까지 선물 때 약속 나는 지키리라. <laughs>